정말 거기 오면 안 가냐. 그러니까 어, 정말 거기 오면 안 돼요. 아, 진짜 시간 아깝고 돈 아깝다. 어, 사박 오일 갔어요.
그 몇 박 며칠 갔다는데. 음,
근데 그런 거 그러니까 뭐 이제 다 남들 다 가는데 도쿄라든가 뭐 오다이바 이런데 뭐 가가지고 했다는데 그다음에
음, 음. 저 팻말, 팻말 듣고 쫓아오세요 이러면.
음, 그런 그런 거 아니고 자기 자유여행 갔는데 너무 돈 아깝더라고.
그래, 돈 써주기고 차라리 그런 데서 지내면 돈이 더 많이 더 배가 들어. 차라리 조용한 데 어디 현지인데. 근데 그거는 조심해야 되는 특히 브라질하고 로스앤젤레스 거기는 자기가 그렇게 잘 알지 않는 이상은 잘 함부로 돌아다녔다가 정말 큰일 나서.
이제 좀 치안이 좀 안정된 그런 데를 음, 가야 음, 그런 데 음, 그러니까 일, 뭐 일본 가면 왜 어, 그래 안 했냐고.
그렇지. 그런데 그런데 뭐 마음대로 돌아다녀. 싱가포르. 음,
나는 좀 그래서 조금 많이 아, 좀 돈 아깝고 시간 아깝다. 그거 했던 적이 있었어요.
음, 음. 그래, 재밌네. 오케이. 한번 또.